누리호가 붉은 화염을 내뿜으며 땅을 박차고 날아오릅니다. 누리호에는 지난해 시월 일 차 발사 때와 달리 모형이 아닌 성능 검증을 위한 실제 위성이 실렸습니다. 성능 검증 위성은 계획대로 고도 칠백 킬로미터 상공에서 누리호에서 정상 분리됐습니다. 발사 후 사십일 분 만에 남극 세종기지와 십이 분 동안 첫 교신에 성공한 데 이어 대전에 있는 항공우주연구원 지상국과도 교신해 위성의 위치와 자세, 전력량 등이 파악됐습니다.
현재 상황에서는 모든 그 인공위성의 부품들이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.
성능 검증 위성은 가로, 세로, 높이 약 일 미터, 무게 백육십이 킬로그램의 육면체인데 대전 지상국과 지속적으로 교신하며 자리를 잡은 뒤 이틀 간격으로 큐브위성 네 기를 차례로 사출하는 임무를 맡았습니다. 또 앞으로 이 년 동안 발열전지 등 국내에서 개발한 부품이 실제 우주 환경에서 정상 작동하는지 확인하게 됩니다.
저희는 마지막까지 이제 큐브위성까지 사출이 잘 정상적으로 되는 것들이 저희 개발 성공이라고 보고 있습니다.
누리호 발사의 성능 검증 위성과의 교신까지 성공하면서 우리나라는 명실상부 우주 강국에 성큼 다가섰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이연경입니다.